나 첫 해 보러 나왔어. 오늘 2022년 첫 해를 봐야지. 또 올해도 운수 대통하지. 안 그래? 아직 태양이 안 뜨고 있어요. 태양이 뜨기 전 모습을 한번 같이 보실래요? 전 지금 현재 동작대교 북단 밑에 쪽에 나와 있습니다. 너무 추워서 벌써 내려가지고 20분을 넘게 떨고 있을 생각을 하려니까는 엄두가 안 나서 못 나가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태양 못 보실까봐 셀카봉 메고 밖에 나와봤어요. 추워 죽겠는데. 이제 첫 태양이 15분 남았어요. 이제 첫날 해보면은 이 첫 기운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 많은 사람들과 이 첫 태양을 바라보면서 태양의 기운을 받아서 2022년에도 열심히 또 활동해봐야겠죠? 맨날 추워 죽겠는데 나가갖고 해 언제 뜨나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참 미련했어. 날 추워 죽겠는데 뭐라고 나가나 몰라. 이 추운 한파 속에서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저기 해가 뜨긴 했는데 왜 안 뜨는 거야? 왜 안 떠올라? 대가리를 확 뒤밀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? 빌딩이 높아서 태양에 가려졌어. 태양이 저렇게 빨갛게 달아오르고 있어. 안 떴슈. 와, 여기 사람들이 그냥 쫙 깔렸는데 보이죠? 이게 다 사람들 줄 서 있는 거예요. 해보려고. 감기 걸리실까봐 해보는 분들 있거든요. 네, 맞아요. 염려된다고. 추워 죽겠어. 손발 꽁꽁 얼고 난리 나네. 더럽게 안 떠. 왜 안 떠? 47분에 뜬다놓고. 이래놓고 해 중천 떠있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뜨려고 할 때가 제일 문제야. 어떻게 나 채팅창 못 봐. 안경 봐요. 아, 어디 가는 거야? 어머, 어머, 해 보인다, 해 보인다. 해 떴다. 되게 빨갛게 달아올랐죠, 해가. 어머, 어머. 해가 저기 숨어있어. 해 보이세요? 저기 해 떴어. 빌딩 사이사이에. 완전히 가랭이 사이에 딱 낑겼어, 해가. 해 뜬 거 보이죠? 저기 동그란 거. 보이세요? 자, 저 해를 봤으니까 2022년도에도 대박나게 해주세요. 대박도 안 바래. 소박이라도 좀 맞게 해주세요. 건너편에 보시면은 빌딩과 빌딩 사이에 중간에 딱 낑겨 있어요, 지금. 어머, 가렸다. 해가 벅차오르게 타오르고 있어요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어머, 더 빨개졌어. 어머, 나왔다. 햇빛이 절 비춰주고 있어요. 이 셀카봉에도 기운을 좀 담아줬으면 좋겠다. 대박나라고. 햇님, 별풍선 좀 많이 터지게 해주세요. 라고 셀카봉이 빌고 있어요. 올해 저 전자녀 많이 올리게 해주세요. 라고 우리 방송폰이 말하고 있네요. 태양을 나를 비치네.
눈부셔요. 아무것도 안 보여. 배는 것도 없어. 오늘의 첫 해. 이제 사람들이 다 해를 보고 내려갔네요. 와, 사람들 진짜 많아. 어머, 여기 사람들 쫙 있었는데 다 어디 갔다 근데? 어머, 여기서는 가려진다, 빌딩에. 여기 있어야 되네. 저 혼자 태양의 기운 더 받아볼게요. 추워. 태양의 기운 많이 받으셨어요? 자, 떠오르는 2022년의 첫날 태양이에요. 올해나도 건강하시게 아프지 말고 다들 여제TV 함께 하세요, 여러분들. 고맙습니다. 여제TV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